안녕하세요, 독자님들. 경제용입니다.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쉽고 깊이 있게 파헤쳐드리는 시간입니다. 오늘은 맥도날드의 아주 흥미로운 프로젝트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. 바로 한국의 맛 프로젝트입니다. 이 글로벌 기업이 우리 지역 농가와 손잡고 어, 어떤 놀라운 상생 효과를 만들어냈는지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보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보통 맥도날드 하면 뭐 빅맥, 감자튀김 이런 걸 떠올리잖아요. 근데 지난 사 년간 한국의 맛이라는 이름으로 좀 특별한 메뉴들을 선보였어요. 혹시 독자님들 중에서도 뭐 창녕 마늘이나 진도 대파, 보성 녹돈 이런 거 들어간 버거 드셔보셨을지 모르겠네요. 이게 그냥 신메뉴 내고 끝난 게 아니었다는 거죠.
네, 맞습니다. 이 프로젝트의 진짜 핵심은요, 단순한 메뉴 개발, 이걸 넘어서는 음, 사회 경제적 가치 창출에 있다고 봐야 합니다. 그래서 객관적인 측정을 하려고 전문기관 트리플라잇의 분석을 맡겼는데 그 결과가 무려 육백십칠억 원, 이 정도 가치를 만들어냈다, 이런 분석이 나왔습니다.
육백십칠억 원이요. 와, 정말 예상보다 훨씬 큰데요. 그냥 햄버거 팔아서 이 정도 사회적 가치가 나올 수 있다니 좀 놀랍네요. 구체적으로 그게 어떤 가치들인가요, 기자님?
네, 그게 이제 크게 세 가지 영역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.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지역 브랜드 가치 향상인데요. 이게 약 오백육십칠억 원에 달합니다. 그러니까 맥도날드라는 이 글로벌 플랫폼을 통해서 그 해당 지역 농산물의 인지도나 이미지가 확 좋아졌다, 이런 의미죠.
아, 그러니까 단순히 농산물을 그냥 사줬다. 이걸 넘어서는 효과네요. 맥도날드 버거에 우리 창녕 마늘이 들어갔다. 진도 대파가 들어갔다. 이 사실 자체만으로도 그 지역 특산물 브랜드 가치가 확 올라갔다는 거군요. 오, 정말 흥미로운데요. 그럼 나머지 두 가지는 뭔가요?
네, 두 번째는 농가 실질 소득 증가 부분인데요. 이건 약 사십사억 구천만 원 정도입니다. 프로젝트를 통해서 농가들이 직접적으로 얻은 그런 경제적 이익인 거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농산물 폐기 비용 절감 효과, 이게 약 사억 육천만 원으로 추산됐습니다. 아무래도 안정적으로 대량 구매처가 생기니까 버려지는 농산물이 줄어든 거고요.
들어보니까 그 직접적인 소득 증가분보다 지역 브랜드 가치가 올라간 효과가 뭐 거의 열 배 이상 크다는 점이 특히 인상 깊네요. 와, 대기업의 마케팅 파워가 이 지역 농산물 인식 개선에 진짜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딱 보여주는 사례 같아요. 그럼 실제로 맥도날드가 사들인 양은 어느 정도였나요?
네, 지난 사 년간 이 한국의 맛 프로젝트를 위해서 구매한 우리 식재료 총량요, 사백오십구 점 이 톤에 달합니다. 구체적으로 보면 창녕 마늘이 제일 많았어요. 백육십구 점 팔 톤. 그다음이 진도 대파 백사십이 점 사 톤, 보성 녹돈 팔십 점 육 톤, 뭐 이런 순서였습니다. 상당한 양이죠.
와, 거의 사백육십 톤에 가까운 우리 농산물이 맥도날드 버거 재료로 쓰였다니 진짜 대단하네요. 그럼 그 많은 재료로 만든 버거들은 얼마나 팔렸는지도 궁금한데요.
아무래도 소비자 반응이 좋아야 이 프로젝트가 계속 갈 수 있을 테니까요.
네, 소비자 반응도 아주 뜨거웠습니다. 한국의 맛 버거 메뉴만 해도 누적으로 천삼백만 개 이상 판매됐고요. 특히 독자님들 중에도 드셔보신 분 많을 것 같은데 창녕 갈릭 버거, 이게 오백삼십칠만 개 이상 팔리면서 가장 큰 사랑을 받았죠. 그리고 뭐 사이드 메뉴나 음료까지 다 합치면 전체 한국의 맛 관련 메뉴 판매량은 약 이천사백만 개에 이릅니다.
이천사백만 개요? 이야, 정말 엄청난 판매량이네요. 지역별로 보면 창녕군이 약 사백사십삼억 원으로 가장 큰 가치를 만들었고 그 뒤로 진도, 진주, 보성 이런 순서였다고 하죠. 그리고 올해 새로 나온 거 전북 익산고구마 활용한 메뉴도 출시 한 달 만에 벌써 이백사십만 개가 팔렸다고 하니까 어우, 이 프로젝트의 성공 공식이 여전히 잘 통한다. 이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맥도날드 쪽에서도 이번 분석 결과를 보면서 아, 우리가 지역사회에 정말 실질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구나, 이걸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국내산 식재료를 활용한 메뉴 개발을 통해서 이 지역 농가와의 상생 가치를 꾸준히 이어갈 계획이라고 하고요. 어떻게 보면 기업의 사회적 책임, 씨에스알 활동이 비즈니스와 잘 결합해서 정말 실질적인 시너지를 낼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그런 좋은 사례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.
네, 그냥 단순히 뭐 기부하거나 일회성으로 지원하는 게 아니라 기업의 핵심 비즈니스인 메뉴 개발 그리고 판매 과정 자체에 지역 농가를 파트너로 참여시켜서 어, 지속 가능한 성장을 같이 만들어갔다는 점. 이게 이 프로젝트 성공의 핵심 요인 중 하나가 아닐까 싶네요. 아마 독자님들 중에서도 지역사회 발전에 관심 있는 분들이나 또 기업의 사회적 역할에 대해 고민하는 분들께도 뭔가 시사하는 바가 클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기업이 가진 자원이나 마케팅 역량, 그리고 지역의 그 우수한 농산물이 딱 만나서 성공적인 상생 모델을 만든 사례니까요. 앞으로 다른 기업들한테도 좋은 참고가 될 수 있을 겁니다.
지금까지 맥도날드의 한국의 맛 프로젝트와 그 상생 효과에 대해 다뤘습니다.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